먹자고요, 말자고요?
왜 그래요, 여보?
남편 욕하는 소리가 안 들어간다 이거.
여보, 제가 언제 그랬다고요? 당신들 뭘 이렇게 하면. 아, 고마워요.
네.
내가 왜 이거 찍게 됐냐면 우리가 이사를 갈 수도 있잖아.
응.
그러면은 뭔가 사진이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 생활하면서 우리 집이 어땠는지 영상이나 이런 게 남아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응. 어.
운동하고 장 보고
내가 이거 다 들고
재활용도 버리고 올 거예요.
걔는 안 들고.
네?
가지를 그때 한 번도 우리가 안 먹었었나?
안 먹은 게 아니고 한 번 먹었는데 먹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안 해 먹었지. 바다 오리들. 3월 1일입니다. 너무 예쁜 바다. 남편. <laughs> 빙글빙글 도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 이리 와. 어디 가네? 농협에 이거 포켓몬빵 풀렸다고 해서 <laughs> 처음 사봤어요, 포켓몬빵.
뭐라는 거야?
네? 네. 올라갔다 내려오나 보다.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2층에 계신 분들도 내려가실 때 생각보다 계단이 많아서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려가실 때 이 홀 안에 있는 계단은 사용하시지 못하니까.
남편이 데리러 온다고 해서 에이, 저기 왔다. 그리고 원장님이 나 치료해 주실 때 그래서 아, 아니요.
그랬어. 조금 한 100개 맞아요.
뭐야?
지안이 다 결제 받고 주문한 거지.
아니, 결제를 안 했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장을 많이 본 건 처음 아니야?
그치?
오늘 산 거. 3월 맞아서 요즘 특가를 많이 한다고 해서 장을 좀 많이 봤어요.
얘
뱃살 많이 없어졌지?
응.
짠! 초고추장. 응. 이거 하면은 애호박.
같은 거네, 방금.
애호박이 요즘 너무 많이 올라서.
그리고 양파.
이거 2만치에서 2,400원. 이거는 2만치에서 1,700원.
아니, 어디서 그렇게 하는지 알려줘. 이거 저기, 이거 베란다.
이거는 홈플러스. 이거는 베란다.
이건 베란다에 가져가세요.
이거?
응. 이거는
이거 몇 개는 빼놔야 되지 않아?
뭐야?
아, 저기 있나?
저기 하나 빼고 이제 다 썼을 거예요, 아마.
그럼 하나 갖다 놓을까?
오늘 쓰면 되겠다.
순두부찌개에 써야 되니까.
네, 오늘 쓰면 되겠다. 파스타도 소스도 이 두 개가 1+1 행사를 했고, 파스타 면도 홈플러스에서 1+1 행사를 했고, 우리 간식으로 지금 딸기 좀 먹으면 되겠다.
이거 양파 이것도 쓰고 이건 대파로 쓰고 이 창조경제.
<laughs> 왜 그래요?
창조경제. 이거 좀 더 키워서 이거 좀 키워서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자.
아니, 마트에서 무슨 2+1 행사를 하더라고요. 이것도? 이것도 행사했었나? 팽이버섯? 어떻게?
이게 1,400원.
2 플러스 2? 아니, 무슨 2 플러스 1 이런 거? 2 플러스 이거?
아니, 그 세트.
팽이버섯. 팽이버섯?
이거는 넣어놔 이게.
응. 아?
이거 어디다 그냥 위에다 해놓을게.
이것도? 네, 이것도요. 이것도 마요네즈 여기 넣으면 되고, 여기 새우 넣으면 되고, 라면 넣어주시고요.
초장.
라면, 응. 이것도 이거 오빠가 좋아하는 짜파구리, 마늘 갈아서 그거 뭐라고 하죠? 이거를? 마늘 간 걸 뭐라고 하죠?
간 마늘? 다진 마늘?
아, 다진 마늘 할 거. 달래. 달래 딱 양 좋다. 이 정도가 한두 번 먹을 양. 그리고 콩나물, 자주 먹는 두부. 두부도 자주 먹고, 내가 꼭 쓰는 헤드앤숄더 샴푸. 이것도. 그리고 이건 여기 놔두면 되겠다. 이 안에. 하고, 이거는 딸기. 이것도 할인해서 저렴하게 샀고,
이야, 지혜야, 이걸 찍어라. 절대 이래 하지 말랬잖아. 이거 딱 치는 순간 다 떨어져. 왜 이렇게 진짜.
잔소리 대왕이에요. 진짜 잔소리 많이 해요. 머리 아파요. 돼지고기. 이거는 밀푀유 나베 할 용.
돼지고기.
하고 대파. 우리 집에 대파 담당 여기 오시죠. 대파 담당. 네, 묻었어요. 대파 담당 전달합니다. 씻으세요. 바로. 봄나물 초장 무침할 거고, 냉이랑 돈동을 이번 주에 교회에서 된장에 두 개를 섞어서 무쳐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숙주 이거는 밀푀유 나베 할 거. 단호박도 샀습니다. 깻잎 또 밀푀유 나베 할 거. 오늘 먹을 순두부찌개 양념 끝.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유. 바이바이.
이런 종류 아예 필요 없어 그러면? 다 그냥 얇게 썰어볼까?
그러니까 밑에는 하얀 부분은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다 짧게.
초록색 부분은 딸기 철인가요 이제?
철 이제 그치. 이제 나온 지 오래됐는데 이제 떨어졌지.
가격이 좀 떨어졌나?
수박도 처음에 나올 때 엄청 비싸잖아. 근데 약간 그것처럼 이제 딸기가 떨어질 때.
떨어질 때요? <laughs> 강된장인데 작은 냄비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미니 후라이팬에 해봤어요. 강된장은 양배추 쌈에 싸먹는 용으로 자주 해먹어요.
강된장에는 두부 잘게 썰어가지고 넣는 걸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제품으로 풀무원 그때 한 1+1 할 때 6개인가 사가지고 다 먹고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와,
10점 만점에 110점. 10점 만점에 10점.
막 안 먹어봤잖아요 아직.
안 먹어봐도 맛있을 걸 예상한 거지.
뭐 yes or no. 어쨌든 윤곽이 아예 딱 나오니까.
바깥 춥다.
운동 가는 길.
어플 들어오면 예, 주문은 완료는 됐는데.
오히려 끼니까 안 되노.
어? 네?
푸니까 되거든.
풀면은 그게 된 게 아니지.
근데 지금 노이즈 캔슬링 됐어. 지금 한 개는.
그니까 원래 풀면은 그렇게.